전립선염과 전립선 비대증 두 개로 나뉜다고 들었는데요. 그 차이가 있습니까?
네, 물론 있죠. 전립선염하고 전립선 비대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전립선이 커지는 거예요.
아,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전립선은 염증 때문에 부어서 커진 거고, 전립선 비대는 생리적인 변화로 전립선이 살이 쪄서 커진 거로 이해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얘네들이 증상별로도 특징이 있습니다. 전립선염 같은 경우에는 통증하고 소변 증상, 또 성기능 증상이라고 하는 세 가지 증상들을 보통 가지게 되는데, 이 전립선 비대는 통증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
네. 아, 통증이 없습니까?
네.
어.
그리고 왜냐면 이제 전립선염은 전립선이 띵띵 붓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건들면 되게 아플 거 아니에요.
네, 아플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압력을 준다거나, 네, 그렇게 되면 아픈데, 전립선 비대는 살이 찐 거예요.
아,
살찐 지방을 이렇게 건드려도 아프진 않잖아요.
네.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전립선이 살이 찐 게 전립선 비대군요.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우리가 주름이 지듯이 누구라도 전립선이 커지는 현상이 생겨요.
네. 음,
그래서 70대 남성의 70%는 10명 중에 7명은 전립선 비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가 질병은 아니기 때문에 그 비대 자체를 사이즈를 줄이는 그 목적으로 비대를 치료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네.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전립선 비대 같은 경우에는 커져도 소변에 문제를 주지 않는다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음,
다만 이게 이제 소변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변이 가늘거나 끊기고 힘없고 잔뇨감 자꾸 생기고 그러면 이제 소변이 힘들고, 전립선 비대의 가장 큰 증상 중에 하나는 야간뇨예요.
야간요.
주무시다가 자꾸 깨서 소변을 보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야간뇨가 보통 0에서 1회까지는 그냥 정상 범위로 보는데, 이게 두 번, 세 번, 또 네 번 이렇게 많아지면 자다가 자꾸 깨셔야 되기 때문에 수면을 해쳐요.
네. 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시면 너무 피곤하시겠죠.
네.
그래서 이게 수면 불량을 2차적으로 일으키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는 이제 이러한 그 불편한 증상들을 개선하는 게 중요하고요.
음,
전립선 자체를 줄이는 노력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증상은 없다. 근데 비대래. 그럼 나는 치료를 해야 될까?
음,
아니요. 굳이 치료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근데 전립선이 커져 있고 그것 때문에 야간뇨가 너무 심하고 소변도 너무 안 좋더라 그러면 이제 그 증상을 개선할 목적으로 전립선 비대를 치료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전립선염은 붓고 딱딱해지고 충혈돼 있고 그런 거니까 염증성 변화를 줄여서 부종을 가라앉히고 그래야 이제 이런 증상들이 한꺼번에 같이 없어지니까 그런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전립선염은 치료를 하잖아요. 그럼 부종이 잘 가라앉습니다.
네.
그래서 사이즈, 그 크기 자체가 잘 줄어요.
아, 쉽게 줄 수.
네, 쉽게 줄 수 있어요. 치료하면. 근데 비대는 이 사이즈를 줄일 수 있지만 이 사이즈 줄이는 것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네.
그 정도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약을 먹고 노력을 하고 하는 거에 비해서 이 사이즈가 줄어가는 정도가 그렇게 현저하지 않기 때문에 그 증상만 문제가 없다면 굳이 그런 노력을 별도로 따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